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 한율이 새로운 소식 들고 달려왔습니다. 지금 시간 같이 워멀 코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 건데, 우리 일단 차트 전체적인 흐름 보시면 어떻죠? 자, 앞전 10월 달에 이렇게 업비트에 신규 상장하고 나서 하락세를 보였지만, 다시금 11월 달과 12월 달에 쭉 상승 흐름을 보인 뒤에, 결국또 꼬리를 남기며 무섭게 하락세를 만들어냈고, 그 뒤에 여전히 하단부 박스권 안에 답답하게 갇혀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처럼 타점을 잡아 수익을 내기는 커녕, 현재 보고 계신 이 손실, 앞으로 어떻 어떻게 복구를 하면 좋을지 너무나 답답하시죠? 자 그래서 매일매일 좀 복구하실 수 있도록 제가 급등 코인 문자 발송해드리고 있는데요. 그 전에 제 실력에 대한 의심 갖고 계신 분들이 좀 많으시더라고요. 이 계좌부터 까고 분석해라. 실력 있는 거 맞냐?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이 계셔서 제가 실제로 수익 낸어피트 화면 녹화를 했습니다. 일단 먼저 제가 보내드린 문자 함께 보시면 6월 10일 코인명 유니스왑 종목 매수가 9,300원 부근 목표 수익률은 25% 수익 시 자율 매도 하셔라. 코인 시장은 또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제가 정해드린 목표치에서 수익 실현하시는 걸 추천드린다. 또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라고 이렇게 문자 발송해드렸습니다. 보시면 실제로 하루 동안 유니스왑 종목 무려 27% 넘는 급등 흐름, 폭등 흐름을 보여주면서 저한테 문자 받으신 우리 모든 가족분들 엄청난 수익 내셨죠. 자, 제가 제 어플, 어플 안에서 녹화하고 총 보유자산 보여드리는 이 동영상 보시면 계속해서 보유자산이 움직이는 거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자 이렇게 현재 100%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는 급등 코인 받아보고 싶다 하는 우리 가족분들은 여기 보이는 제 휴대폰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229-7278제 개인 번호로 급등. 자 급등이라고 두 글자 간단히 문자 보내시면 제가 이렇게 전송 사이트 시스템을 통해 한문도 빠짐없이 단체 문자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매일매일 많은 가족분들이 참여하고 계시고 있기 때문에 제가 항상 밤새 공배 가면서 매일매일 이렇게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필수적으로 눌러주신 뒤에 하루 동안 많게는 30% 이상 그리고 평균적으로 15% 이상의 수익을 낼수 있는 종목들 100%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는 24시간 급등 코인 받아보고 싶다 하는 우리 가족분들은 010-229-7278제 개인 번호로 급등! 급등이라고 딱두 글자 간단히 문자 보내셔서 여러분들만 챙겨가실 수 있는 이 엄청난 기회 꼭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어서 워멀코인 고래들의 매집을 또 더욱더 정확히 볼수 있는 트레이딩뷰 차트로 4시간 봉으로도 함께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작년 말까지만 해도 엄청난 상승 흐름을 보여주었어요. 그런데 올해 특히 2월달과 3월달 들어서 무섭게 하락세가 시작이 되었죠. 그 이유는 다들 아시겠지만 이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새로운 관세 정책을 정책을 내놓으면서 좋지 않은 소식들로 인해 투심이 크게 악화가 되었고 세계적인 경제 이상 또한 좋지 않은 움직임이 이어졌습니다. 그렇지만 최근 다시금 관세 완화 소식이 들려오자마자 시장이 크게 올라와 주었는데 그에 반면 우리 워멀코인 흐름이 어떻죠 여전히 하단부 박스권 안에 답답하게 갇혀있는 상황이죠. 그로 인해 특히 앞전 2위 구간의 매수를 진행하셨던 우리 가족분들 현재 위치에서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을지 너무나 답답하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매일매일 타점에 대한 대응과 목표가 에 대한 시나리오까지 문자 발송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01022927778제 개인 번호로 Warm Hole이라고 두 글자 종목명 문자 보내시면 제가 아침마다 보내드리고 있는 급등 코인 보내드릴 때 그때 같이 문자 발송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01022927778제 개인 번호로 Warm Hole 두 글자 문자 보내셔서 현재 Warm Hole 코인 안에서 보고 계신 이 손실 앞으로 복구는 물론이고 저랑 같이 무조건적으로 큰 수익 보시고 안전하게 탈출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내일도 제가 더욱더 알찬 정보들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